모든 게 저한테는 갑작스럽게 다 벌어져가지고 보이는 게 살밖에 없는 거예요. 여기도 빠질 수.
그때까지만 해도 거식증이 그렇게 무서운 병인지 몰랐고,
이걸 이러려면 죽는 게 낫지. 약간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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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가끔은 저한테 되게 이랬던 것 같아요. 당신이 실패했음을 인정하게 바랬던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엄마가 인정한다고 내가 바뀌는 게 아니잖아. 나도 길을 잃었지, 그래서.
내가 무릎을 꿇으면 너가 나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, 처음에는.
어떤 게 두려우세요?